안녕하세요. 혹시 예약하신 모니카 정 대표님 맞으신가요?
사무실이 좀 작네요. 어디서 보면 돼요?
이쪽으로 오시죠.
여긴 주로 어떤 옷들을 디자인해요?
저희는 골프복, 등산복, 백화점, 승무원, 셰프 등 특수 유니폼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골프복 전문이 아니구나.
아, 주력이 골프복입니다.
카탈로그 좀 볼 수 있어요?
여기요.
아, 옛날 스타일이네. 요즘 이런 옷 잘 안 입는데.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없네.
브랜드 컨셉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따로 시안 뽑아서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.
얼마나 걸려요? 좀 급한데.
최대한 서두르면 일주일이면 가능합니다.
일주일이나요?
아니면 저희 따로 시안 뽑아둔 게 있는데 그거라도 보여드릴까요?
그럴래요?
네, 잠시만요. 이대리, 저 이글스타 시안 뽑아둔 거 어딨어요? 여기 어디 있더라? 빨리요. 아니, 이거 말고요. 이글스타. 대표님!